자, B4에서 제품 번호 이렇게 치고요. 엔터 치면 어디로 가죠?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BP 대문자 BP 빼기 101, 그 다음에 BP 빼기 201 이런 식으로 칩니다. 혹시 여러분 치고 나서 옆으로 가도록 하려면 어찌하면 되느냐? 탭키입니다. 탭키. Q 옆에 탭키가 있거든요. Q 옆에 탭키를 치면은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9 한글로 9 구분하고요. 탭키를 치면 오른쪽으로 가죠. 그래서 치고 탭, 치고 탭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입니까? 두 줄짜리 입력이 있다는 것이 문제죠. 지난 시간에 우리 첫 시간에 배울 때 두 줄짜리 입력을 할 때는 중간에 줄 바꿈으로서 뭘 해야 된다 그랬죠? 기억나세요?
줄바꿈이요.
예, 그 한 셀 안에 두 줄을 넣으려고 할 때 줄 바꿈을 하는 것을 두 줄짜리 할 때는 뭘 하면 되죠? 그렇습니다. Alt Enter입니다. Alt Enter. 해볼게요. 전월 실적 하고요. Alt Enter를 땅 치고 구성비 엔터. 이렇게 하면은 한 셀 안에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전체 이 시트 전체를 가운데 정렬하려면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지난번에 가르쳐 줬는데.
1번 위에 있는 거 눌러서.
그렇습니다. 1번 위에 모서리 부분을 클릭하면 전체가 선택이 된다. 그때 여기 가운데 정렬 이거죠? 예, 요거 누르면은 전체 시트가 가운데 정렬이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여기 선생님은 판매 시작일 요 부분에 여기에 더블 클릭을 해서 좀 늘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료 입력하다가 좀 좁으면은 여기 또 더블 클릭해서 늘리고 그렇게 하면서 입력을 하면 돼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하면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만 선생님이 더 물어볼게요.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아마 한두 사람이 혹시 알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영역만 타자를 치고 싶다. 그러면은 요렇게 선택을 하면 돼요. 요만큼. 나는 요 안에서만 타자 칠 거다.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고 타자를 치면요, 커서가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해볼게요. 도구하고 엔터 치면은 요 속에서 그냥 움직이죠. 재료 엔터, 도자 치면 나오죠. 바로 엔터죠. 포장 엔터. 잠깐만 보세요. 제 엔터, 제 엔터, 포 엔터, 도 엔터 친다면은 어떻게 옵니까? 자동으로 위로 올라오죠. 요 영역 안에서만 셀 포인터가 움직이기 때문에 화살표 치고 그럴 필요가 없이 빨리빨리 넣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요거는 안 가르쳐 줬죠. 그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이니까 추가로 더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미리 영역을 선택해 놓고 타자를 치면은 화살표 칠 필요 없이 그냥 자동으로 올라가서 빠르게 다라락 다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구겔호프, 예, 엔터, 박력분 1K. 자, 이렇게 쌤 타자를 쳤어요. 여기 좁아요. 좁아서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해줄게요. 더블 클릭. 요런 거 좁은 부분은 더블 클릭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콤마가 없이 그냥 타자를 다 쳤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요 부분을 선택하고 여기 콤마 표시 있죠? 여기 쌤 보세요. 요거 다 친 다음에 콤마 표시 있죠? 요 콤마 표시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콤마가 한꺼번에 다 들어갑니다. 요거. 그렇게 하면은 한꺼번에 콤마 표시가 쉼표 스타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쉼표를 미리 칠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요, 쌤 보세요. 여기에 또 쌤이 치다가 하나 빼먹었어요. 그러면 어찌해야 됩니까? 다 새로 쳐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다 새로 치는 것이 아니고요. 뭔가 빼먹은 것이 있다 그러면은 보세요. 요만큼이 한 칸 밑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선택한 다음에 경계 부분을 잡고 잡아당기면 돼요. 경계 부분을 쌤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경계 부분을 잡고 탁 잡아당기면은 내려와요. 그러면 빈칸에다가 내가 빼먹은 부분에 넣어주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은 쉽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이 한 가지 설명할 게 있어요. 자, 선생님 설명할 게 있어요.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됐어요. 보니까 중간에 날짜를 넣었는데 날짜 부분이 이렇게 별표로 나오는 거지. 근데 마우스로 쳐보면은 제대로 여기 있어요. 있는데 별표로 나와요. 이게 왜 이럴까요? 예, 폭이 좁아서 그렇습니다. 폭이 좁아서. 그래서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면 돼요. 아시겠죠? 더블 클릭. 그러니까 커지면서 제대로 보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다른 학생이 선생님 도와주세요 한 내용입니다. 여기는 이상하게 이렇게 나와요. 왜 이렇지?
요 부분은요, 날짜, 셀 서식이 잘못됐어요. 셀 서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셀 서식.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 이렇게 합니다. 셀 서식에서 들어가서 보면요, 여기 보세요. 쌤 보세요. 여기 날짜 돼 있는데 날짜 형식이 잘못되어 있어요. 제일 위로 올려서요. 제일 위에 거 해줍니다. 제일 위에 거 하고 확인하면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은 날짜 형식을 제대로 우리가 원하는 날짜 형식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타자 다 치셨나요? 요번에는 셀을 병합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세 셀이 병합이 돼야 돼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기 전에 먼저 전체 테두리를 한번 만들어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선생님 따라서 해봅시다. 요만큼 잡고요. 밑에 두 칸을 더 잡아주세요. 타자 친 부분을 잡고요. 밑에 두 칸을 더 잡아서 이렇게 영역을 선택을 해줍니다. 요 부분도 나중에 타자를 칠 거거든요. 자, 선택이 됐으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테두리를 선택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조그마한 느림표, 화살표가 있잖아요. 조그마한 삼각형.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테두리가 쫙 나오는데 여기서 모든 테두리 요걸 합니다. 모든 테두리. 모든 테두리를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요. 이렇게 테두리가 다 나와요. 가해가 굵은 건가? 그건 아니고요. 땅바닥에 다른데 클릭을 딱 해보면은 전체적으로 모든 테두리가 된 걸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험 문제하고 다른 부분은요. 여기 세 개가 하나로 병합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를 한번 마우스로 선택을 해보세요. 요 선택이 됐으면요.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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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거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요게 하나의 셀로 병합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여기도 그 다음 줄도 마찬가지로 세 개의 셀을 선택하시고요. 세 개의 셀을 선택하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해줍니다. 예, 그러면은 요것도 요것도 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되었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 요 세로로 두 개입니다. 세로로 두 개. 세로로 두 개의 셀을 선택하시고요. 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요. 책을 보시면서 비교해 보세요. 비교해 보시면은 요 두 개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 두 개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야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해보세요.
이제 이러면은 병합은 끝난 거예요. 병합은 끝났어요. 병합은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테두리가 문제하고 똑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먼저 바깥 테두리를 진한 색으로 만들고 싶어요. 두꺼운 색으로, 두꺼운 까만 거로. 그래서 전체 선택하고요. 전체 선택하고 바깥 테두리를 굵게 해야 되니까 여기에 테두리 아까 느린 버튼이 있었죠? 여기에서 보시면요. 느린 버튼 늘려서 보시면요. 굵은 상자 테두리 있죠? 요거 하시면은 굵게 됩니다. 됐으면은 첫 번째 줄만 또 선택합니다. 첫 번째 줄만 선택해 주세요. 첫 번째 줄만 선택하시고요. 지금 이제 굵은 테두리 돼 있죠, 이미. 그러니까 요거를 바로 그냥 클릭만 해도 됩니다. 굵은 상자 테두리 바로 클릭만 그냥 하면 돼요. 늘어뜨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요 밑에 두 줄도 한번 해봅시다. 밑에 두 줄도 이렇게 쭉 선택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굵은 상자 테두리. 그렇게 하면은 보세요. 이렇게 또 가운데 밑에 이렇게 굵은 상자, 전체 굵은 상자 테두리 이렇게 다 된 거예요. 문제하고 거의 비슷하게 됐죠. 가운데 여기에 X자가 들어가야 되는 거 빼고 다 했다. 그죠? 자, 여기 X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 부분은요. 여기에 느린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느린 버튼을 눌러보면요. 여기에는 가로 세로로 직선들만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른 테두리를 선택합니다. 제일 밑에, 제일 밑에. 다른 테두리 있죠? 제일 밑에 다른 테두리를 선택하세요. 그럼 여기에 테두리 하는 내용이 나왔죠? 여기 보시면요. 대각선 여기 보이죠? 대각선. 요거 두 개를 클릭, 클릭. 요렇게, 요렇게. 요것과 요거. 예, 양쪽의 대각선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X자로 나오는 거죠. 다 하고 있습니까? 예, 잘 되고 있습니다. 확인 클릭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와 똑같이 되었어요. 이제 타자를 조금만 더 쳐주도록 합시다. 예. 저기에 괄호 1, 괄호 2, 괄호 3, 괄호 4, 괄호 5, 괄호 6, 요 괄호들은 괄호 숫자 이거는 안 한다 그랬죠. 그죠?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뭐 할 거냐면은 이게 위에 제목을 넣을 겁니다. 제목.